네, 안녕하세요. 오늘 외솔의 인터뷰는 설성경 연세대 명예교수님 모시고 진행하고자 합니다. 설 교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주제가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네.
외솔과 젊은 그들 이렇게 이제 주제를 주셨는데요. 어, 지금까지 외솔길에서 우리가 그 인터뷰하면서 다루었던 주제하고는 조금 다르다 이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어떤 방향으로 말씀을 하시려고 이런 그 젊은 그들이라는 어, 표현을 사용하셨는지 그 표제가 굉장히 궁금하니까 우선 이 말씀부터 좀 청해 듣고자 합니다.
저는 오늘 그 외솔 선생님을 바라보는 시각의 전환, 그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음. 네.
그 제자들을 통해서 선생님을 바라보는 것, 이것도 또 앞으로의 오십 년 외솔 선생님 추모에 새로운 길이 되고 외솔길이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향후 오십 년에 이렇게 또 외솔 선생을 기리겠다 하는 그분들이 이제 목소리를 내신다라는 우리가 그런 즐거운 상상을 했는데, 어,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을 말씀하시고자 하는지 좀 청해 듣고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세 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국어학 언어학자인 박창해 교수님, 국민이 가장 애송하는 윤동주 시인, 그 서울대학 출신으로서 국문학계 가장 큰 업적을 남기신 나손 김동욱 선생님, 이 세 분을 통해서 외솔 선생님을 바라보고 다시 이분을 통해서 어떻게 외솔 정신이 지금 확장되고 있느냐, 그 현주소를 한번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아,
외솔 선생님의 대표 업적은 일제강점기 우리말본입니다.
네.
아마 이런 우리말본은 세계 하나밖에 없을걸요?
어, 이거 너무 멋있습니다.
<laughs> 네.
어, 저는 이게 뭘까 궁금했었는데, 어, 네.
<laughs> 네. 네.
나무로 지금 되어 있는 거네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외솔 선생님의 우리말본 천구백삼십칠 년에 완성해서 출간한 이 책은 책이 아니다. 대한민국의 정신교과서고 모든 세계의 모범이 되는 정신교과서다.
아, 네.
같은 해에 나온 또 다른 하나의 책이 있습니다.
한글의 바른 길.
네, 연희 전문에서는 우리말본, 조선학회에서는 한글의 바른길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네. 바른.
똑같은 해 대단한 책을 두 권 냈는데 너무 이쪽은 부각이 되고 이쪽은 상대적으로 부각이 덜 되어서 두 권을 동시에 낸 이유를 이제는 국민이 알아야 된다.
음. 음.
이게 외솔 정신의 본에 해당되는 거다. 말본과 글본에 해당되는 얘기를 같이 봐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지금 정신교과서, 정신교과서를 굉장히 어, 강조를 하셨는데 여기에 보면 그 서문에서부터 어떤 인문학적인 해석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어떤 정신적 지향에 대한 분석, 그 지금 말씀하신 그런 그 인문학적인 해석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알기 쉽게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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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은 저희들이 외솔 선생님의 정신을, 마음을 이해한다고 그러지만 제가 보기엔 외솔 선생님은 마음을 개념적으로 셋으로 나누어서 볼 수 있어요. 겉에서 보여주는 모습, 중간에서 보여주는 모습, 속에서 보여주는 외솔 선생님의 마음 정신이 있다고 개념적으로 가능해요. 외솔 선생님의 진정한 마음의 정신의 저 기저구조까지 가는데 제가 조금 갔다 왔습니다.
<laughs> 조금 다녀오신 것 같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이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젊은 그들을 통해 보이는 거죠. 네.
아, 그 아까 이제 그 젊은 그들이라고 하는 이제 세 분, 예, 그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외솔 선생님의 수제자가 제가 보는 한은 산녀 박창해 선생님입니다. 박창해 선생님께서는 외솔 선생님과 가장 오래 학습과 연구를 했던 분입니다. 예를 든다면 연희 전문에서 사 년 동안 꽉 차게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런저런 바깥에 특히 교과서 작업, 편찬 작업을 할 때 거기 가서 손수했던 분이고, 또 우리말본이 나오기 전에 삼십칠 년 판이 나오기 전에는 인쇄본이잖아요.
연희 전문에서. 아, 네. 네.
유인본. 이 유인본을 실제 베꼈다. 그래서 선생님의 손에 그 굳은 살을 제가 몇 번 만져보고, 아, 선생님 이게 보물이라고 했던 제자입니다.
아, 혹
우리말본을 가장 제대로 배우면서 선생님의 조교요 제자요 학문을 이었던 분입니다. 증거를 한번 대볼까요? <laughs> 선생님이 이 책을 삼십칠 년에 지으셨는데 꼭 칠십 년 만에, 꼭 칠십 년 만에 이 책을 제자가 만들었습니다. 우리말본이 천구백삼십칠 년에 나왔고 그 제자가, 수제자가 칠십 년 후에 칠십 주년을 맞아 현대 한국어 통어론 연구를 냈습니다.
후에.
족보가 어떻게 되는가?
네.
이 책의 뒤에 참고 문헌이 있는데 모두가 세계의 언어학자들의 얘기입니다.
와, 네, 그러네요. 지금 얼핏 봐 필모도 있고
한국어로 된 것은 외솔 선생님 우리말본밖에 없어요.
하나, 어, 그렇네요.
나는 우리 칠십 년 전 우리 선생님의 그 학술을 토대로 있어 이제 세계적인 학자의 위치에서 연구를 해냈다. 이거는 바로 선생님과 나의 정신적인 하나죠. 이걸 떼놓고 생각하면 우리말본이 지금, 지금 이 시점에서 세계 최고의 언어학의 책이다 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나 그 제자가 칠십 년에 걸쳐서 선생님의 정신을 제대로 이어서 두 권이 한 권이면서 한 권이 두 권인 책을 만들었다.
맥을 이어서
이해가 되십니까?
박 교수님하고 설 교수님의 사이를 또 어떻게 그러면
이 책이 나오기까지 도와준 고마운 분들의 얘기가 쭉 나옵니다.
나는 내가 찾은 통어 이론들을 여기에 엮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일 수 있게 하여 주신 연세대학교 설성경 교수에게 한없는 고마움을 표한다. 충분합니다. <laughs> 무슨 말씀을.
네? <laughs> 되셨습니까? 그러면 외솔 선생님과 저희 관계, 박창해 선생님이 이 통어론에서 마지막으로 한 명을, 대표를 한 명을 꼭 집어서 설성경이로 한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는 우리말본이 나온 지 꼭 삼십 년 되는 해, 외솔 선생님 대흥동 자택에서 큰 절을 드리고 나는 고전문학을 하겠다고 인가를 받은 제자입니다.
아, 그것도 역사적인 날이네요.
<laughs> 네.
네.
국문과에서 일, 이, 삼, 사 학년 중에 전체 이 등을 했기 때문에 외솔 선생님은 장학금을 받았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장학금을 받은 답례로 선생님 댁에 가서 인사를 드리고, 자네 앞으로 무엇을 하겠는가?
는데요.
국문학을 하겠습니다 하니까 저를 물끄러미 쳐다보고 국문학도 할 일이 많지. 그래서 저는 아, 선생님이 주시경 선생님의 뜻을 그렇게 물려받듯이 외솔 선생님이 문학의 전수는 나한테 맡기셨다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까지 연구를 해왔습니다. 제 연구 결과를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천구백삼십 년대 시문학, 시문학의 결성과 그 활기를 띠는 데 선생님이 크게 기여를 했고, 또 윤동주 시인은 더더구나 말할 것도 없이 결정적으로 외솔 선생님의 정신을 그대로 가져갔어요.
음.
백 점 제자예요. 그때 백 점 제자인데 이것을 다른 의학자들처럼 외우지 않았어요. 아까 내가 얘기한 것처럼 정신교과서로. 네.
정신교과서로. 네.
그래서 그것을 실천한 대표적인 문인이 윤동주다.
윤동주 씨.
한글의 바른 길 제일 뒷장에는 세계적인 대문호가 나오기를 기대하고 청년에게 부탁하는 글입니다. 이게 언어를 통해서 문화 창출을 제대로 하는 건 작가가 한다.
그렇죠.
어? 그래서 이런저런 영국, 독일, 프랑스 작가를 얘기하면 맨 마지막에 러시아 작가를 얘기했어요. 투르게네프를 예를 들었습니다. 그는 시를 쓰면서 러시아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 러시아 말에 대한 내가 무한한 존경을 하고 문학을 통해서 러시아가 언어가 살고 러시아의 민족의 정신이 사는 거다. 그 얘기를 들으면서 한국에도 그런 시인들이 나오기를, 그때는 말도 글도 다 빼앗긴 상태이지만 광복이 된다면 이 문법, 우리 말본을 잘 배워갖고 우리 말본을 체계적으로 제대로 그것을 아름다운 한국말로 시어로 그 정신으로 문학작품을 펴. 그럼 한국 문화가 살아. 우리의 문화는 말로서 들어가고 말로서 보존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문법을 내가 연구하는 이유는 그런 문학을 통한 우리 민족 결의의 문화 창달로 가는 거다. 그런데 일제가 이렇게 막고 있지 않니? 그럼 너희들 시를 쓸 때 광복의 얘기도 넣어. 시만 쓰면, 어?
그러니까 디딤돌 역할을 해주는 거네.
그렇죠. 그냥 순수시 안 돼. 이 시대는. 이 시대는 순수시에다가 민족의식, 광복의식이, 저항의식이 들어가야 돼. 그래서 윤동주가 저항시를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예를 하나만 들면 윤동주가 투르게네프의 언덕이라는 시를 씁니다.
네. 네.
이 책의 맨 마지막에 강조하는 게 그런 사람이 되라 그랬어요. 음. 그대로 백점 제자이기 때문에 선생님의 정신을 받아서 시를 썼는데 대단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런 얘기를 설 교수님께서 해주시기 전에 우리, 그러니까 우리는 왜 그렇게 모를까요?
최초의 발언이에요.
이 중요한 그 연을
그것이, 그것이 안타깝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는 새로운 외솔길이 홀로 외솔길이 아니라 각자가 여기에 등장하는 사람 또 이것을 시청하는 사람들이 하나의 나무를 심어서 그것이 삼십 년, 오십 년, 오백 년 되면 오백 년 된 엄청난 외솔길이 무성한 숲이 되잖아요. 선생님을 외롭게 하면 안 되죠. 선생님은 근본 지주시고 이제는 가지를 펴지. 자꾸 선생님 박수 치는 걸로 끝나서 되겠어요? 박수 한 번 치고 세 번은 내가 박수 받고 내 손자가 박수 받고 한국이. 그래서 멋진 낙락장송의 숲이 된다면 외국에서 보러 올 거 아니에요.
대를 이어서.
저 숲의 시작은 어디야? 외솔길이야. 외솔 선생님의 정신이야. 이게 저는 필요하고 이 시대의 정신에도 바로 그것이 필요한 거죠.
인간의 언어 활동에 가장 상위에 있는 고급은 문학이고 그 문학의 꽃은 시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렇네요.
근데 그게 바로 지금 이제 외솔 선생으로부터 윤동주로 이어지는 그 맥에서 이제 꽃으로 피는 윤동주의 시로 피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맞습니다.
윤동주 시인에 대해서도 좀 이제 말씀을 나눠주셨고 이제 한 사람 한 분 남아 있는데 그 김동욱 제자분이 어떤 분이었는지 좀 이제 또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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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동욱 선생님은 혼자 독학을 해서 일본의 유학 검정시험에 통과해서 열 과목을 통과해서 일본으로 유학을 갑니다. 그때 이걸 가져갑니다. 배를 타는데 고등계 형사가 이거 뭐야? 선생님은 깜짝 놀랐어요. 야, 이제는 유학길이 막히는구나. 그때 옆에 같이 있던 고등계 형사가 옆에 있는 이걸 따지는 형사에게, 야, 그 학생은 일본 문부성 시험 열 과목을 합격해갖고 유학 가는 학생이야. 그래, 어, 가라고. 그 아슬아슬한 대목. 그래서 간 본인이 오죽 하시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 말본이 가지고 있는 위대한 세계 언어학, 어느 문법 책에도 없는 위대한 정신이고, 젊은이들이 그거에 반응을 해서 나는 나는 일본에 가서 문학을 공부를 할 사람이지만 우리말본을 가슴에 갖고, 그건 태극기죠. 태극기 대신 이걸 가져갔고 애국가 대신 이걸 가져간 거, 이 속에 담겨 있는 거. 또 속에 있어요. 이 속에 춘향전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귀국을 했어요. 서울대학을 들어간 거죠. 그런데 그때나 지금이나 너무 똑똑하면 그 학교에서 잘 안 받아줘요. 그래서 연세대학에 오셨어요. 국립대학 교수가 될 수가 있는데 모교에서 안 되고 와보니 외솔 선생님 있고, 외솔 선생님 이 저자가 있잖아요. 또 그 수제자 박창희 선생님 있잖아요. 그래서 외솔 선생님, 박창희 선생님, 김동욱 선생님이 하나의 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르치는데 그때가 제가 대학 이 학년 때입니다.
아, 그럼 그 세 분을 다 그렇게.
외솔 선생님, 네, 네, 외솔 선생님 만나기 딱 일 년 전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자원해서 선생님 조교를 했어요. 칠 년 조교를 합니다. 선생님이 어느 누구보다도 장서가 많아요. 그 장서를 다 읽지 않지만 저는 조교니까 읽어야 되잖아요. 선생님이 새로 장서 구입하면 설고니까 읽어봐. 이 줄거리 하면 저는 며칠 읽고 보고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선생님의 훗날 그 선생님의 자리까지 이었으니 외솔 선생님의 손제자이면서 장학생 출신이면서 박창희 선생님의 마지막 디스바를 한 제자다.
네.
이 정도면 합쳐지지 않아요.
혼이 흐르고 있다 이런 느낌이
네. 어, 뭐 앞, 앞에서 많이 했지만 이렇게 우리말 보니 막 생기가 돋아서 팔팔팔 갱생의 도가 아니라 갱생한 모습은 오늘 즐겁게 보시잖아요.
그러네요. 펄, 예.
저는 이게 선생님이 얘기한 민족 갱생의 도의 실천적 자세다. 그래서 우리가 또 새로운 오십 년을 그렇게 개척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제가 뭐 오늘 너무나 이제 귀한 말씀을 듣게 되는 정말 영광의 자리인 것 같은데요.
네.
혹시 제가 좀 놓친 것이 있다거나 아니면 더 말씀을 조금 부연하시고 싶은 게 있다거나 하는 거 있으면 이제 마무리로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유튜브를 시청하는 분은 말할 것도 없고 이제 만나는 분들에게 설교수를 만났더니 각자가 새로운 외솔길의 오십 년에 대한 생각을 궁리를 해서 올 가을쯤 한번 만나서 멋진 새로운 길을 여는 잔치를 한번 벌리자 하는데 우리 동참 한번 합시다. 우리 각자가 그 말씀만 꼭 같이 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이 유튜브가 굉장히 좋은 그 단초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네. <laughs> 네. 네.
아, 예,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뭐 이 정도로 그럼 우리가 마무리를 지어도 될까요?
네. 네, 네, 네.
예, 오늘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충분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